오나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우리는 영상을 위해서 만난 사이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안내 <laughs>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, 제 닉네임이 니가 뭔데라서 그렇습니다. 니가 뭔데? 자, 날짜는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는요 파주시 송학 일 길 일삼일 다시 이 조이풀이란 키즈 카페 키즈풀입니다.
파주 야당역 삼 번 출구로 가시다 보면 에스컬레이터 있거든요. 거기서 좌측으로 딱 보면 저기 분홍색 보이죠? 보이죠? 아, 안 보이네. 다시 다시. 저기 보이죠? 저기입니다. 잘 보이죠? 그냥 맵에 찍으십시오. 이렇게 나옵니다.
야당역 삼 번 출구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싹 보시면요 분홍색 건물이 있습니다. 걸어서 한 일, 이 분 거리니까 그렇게 걸어오셔도 됩니다. 회비는 기본적으로 일만 원을 예약금조로 받는 거고요. 그날 우리가 식사 이것저것들 이제 시켜 먹으려고 합니다. 그러면 아마 돈이 더 초과될 거예요. 우리가 각출하도록 합시다. 그래서 예약금조로. 그러니까 못 오시는 분들은요 돈 못 돌려받습니다. 간식이나 뭐 가지고 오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꼭 가져와 주시길 바랍니다. 연말이잖아요. 그죠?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유튜브 자신이 들었던 수업이나 또 하면서 어려웠던 점들을 같이 좀 공유를 했으면 좋겠고요. 뭔가 좀 어색하거나 뻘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거는 제가 다 책임집니다. <laughs> 사실 우리 방장님하고 운영진들은 그래도 몇 번 봤어요. 챌린지하고 그러면서 어색하지는 않습니다. 자, 아무것도 난 모르는데 가도 되나 하시는 분들은 오십시오. 이게 유튜브의 가장 기초적인 거는요, 진짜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됩니다. 아니면 유튜브에다가 그대로 그 질문 넣어보세요. 다 나옵니다. 혼자서 정리하셔도 되고, 그래도 궁금하신 것들 있으면 이렇게 물어보십시오. 쉬운 것들은 탁탁탁탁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요, 제가 유튜브를 계속 해보다 보니까 기획입니다. 기획. 어떠한 컨텐츠를 만들까가 가장 중요해요. 어떤 프로그램 써서 아 이거 뭐 dissolve를 뭐 어떻게 하니 이거 뭐 컷 뭐 그런 거, 더 중요한 거는 컨텐츠입니다. 어떤 걸 할 것인가, 그리고 나는 유튜브로 무엇을 이룰 것인가, 바로 수익화를 할 것인가, 조회수에 목숨을 걸 것인가, 여러 가지 자기가 생각하는 바가 있을 거예요. 아니면 그냥 나를 알릴 것인가, 나의 브랜딩을 할 것인가, 다양한 방법들이 있잖아요. 너는 어떻게 유튜브랑 뭐 영상 만들어서 하고 있냐? 아, 지금 요거 뭐 구독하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. 저는 제 업장하고 연결해서 하고 있고요. 이게 도움이 됩니다. 시니어 롱폼, 뭐 국뽕, 뭐 스포츠, 정치 이런 저런 것들은 노출 없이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고요. 별 소득이 없습니다. 여튼 오실 때 나는 왜 유튜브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자신만의 생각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 아, 아, 그 예약금 계좌번호는 우리, 우리 피디님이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?